전태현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신철, 김성현, 김병석, 이재곤, 박경민, 박현범, 이용래, 조재철, 윤준하, 서동현 선수가 먼저 나와서 뛰게 되겠습니다. 조동현 감독이 이끌고 있는 안산경찰청입니다.
네, 네, 안산은 그 서동현, 윤준하,
경찰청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전형적인 사사이 포메이션을 도입을 하고 있는 그런 팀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그 특이한 점은 고경민, 고경민 선수와 서동현 선수와 같이 아, 좋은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대구에프씨입니다.
네, 자 오른쪽 좁은 공간에서 볼 돌리다가 뺏깁니다만 다시 뽑아냅니다. 자, 돌아섰고요. 슈팅 빗나갑니다. 아, 마테우스가 일단 앞으로
네, 빠른 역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자, 앞쪽으로 졸라탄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졸라탄 치고 들어갑니다.
좋은
자, 조금 길었는데 그대로 슛!
아,
빗나갑니다. 아, 지금은 볼을 잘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 대구가 볼을 점령을 했습니다. 자, 크로스!
네, 좋은 패스입니다.
아, 짧았습니다.
아,
자, 지금 뭐 머리에 걸렸다면 아주 날카로운 패스 한 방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대구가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있을 때 득점과 연결해야 됩니다.
자, 치고 들어서 슛!
그렇죠! 골입니다.
뒤로 물러나면서 그대로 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본인이 직접 슈팅을 시도를 해봤는데 많이 감기질 않았습니다.
네, 이런 찬스에서 그 또 유십구 세, 유이십 세 슛!
자, 프리킥 혼전 돌아나오나요? 슛!
아, 지금
아,
지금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됐습니다.
네.
조나탄, 오늘 전반 십삼 분에 선취골을 뽑아냈던 조나탄 선수, 중앙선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볼 공방.
자, 이런 패스가 좋은 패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침투 패스 잘 연결됐고요.
그렇죠.
그대로 슛! 아, 골키퍼 맞고 나옵니다.
아, 아깝습니다.
이것이 골키퍼를 맞고 나오네요. 마테우스. 자, 골키퍼 일 대 일 상황이었는데요. 이게 골로 연결되질 않습니다.
네, 아까운 장면입니다.
자, 다시 중간에서 차단을 해놓고 공격.
네, 조나탄 선수 아주 좋았죠.
조나탄 치고 들어갑니다. 슛! 빗나갑니다.
네, 오늘 조나탄 선수.
어, 위력적이었어요. 마테우스가.
자, 이준희 선수가 돌아나갑니다.
예. 자, 일 대 일로 일단 돌파에 들어가고요.
그렇죠.
왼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잘 연결됐고요.
네, 아주 좋은 패스였습니다.
박스 안쪽 뒤로.
슛!
아, 수비가 먼저 카트를 해내네요.
네.
자, 지금은 공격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걸렸다면 바로 골이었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아주 아까운 장면입니다. 아, 공격 숫자도 많았고 아주 좋은 찬스였죠.
예. 안산. 자, 가슴으로 트래핑 그대로 슛!
빗나갑니다. 자, 안산도 한번 호쾌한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네, 윤준하 선수의 한 이십 미터 중거리 슛.
네.
아, 지금 아주 위치가 좋았는데 조금 빗맞았습니다.
네. 돌아서지 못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 대구가 위험한 찬스죠.
그러죠. 자, 안쪽으로 패스 연결됐고 떨궈주고요. 슛!
아, 지금 네, 조현우 선수의 선방, 네, 조현우 선수 아주 선방입니다.
막아냈습니다. 슈퍼 세이브. 아, 지금은 그대로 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정말 잘 막아냈습니다.
네.
조현우 골키퍼. 지금 일단 볼이 올라왔다는 것 때문에 자, 헤딩! 네, 다시 나갔습니다.
네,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그 대구가 수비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때 그 실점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주 뭐 날카롭게 두 번을 몰아붙여봤던 안산이었습니다. 하지만은 네, 자, 잘 뽑아냈고요.
이런 작전을 구사하겠죠.
노병준, 자, 잘 연결됐습니다.
네, 좋은 패스예요.
아, 옵사이드.
네, 지금 아주 아깝네요.
음, 지금도 황순민이 잘 빠져 들어갔습니다만은 조금 빨랐다는 판정입니다.
네, 그렇죠. 옵사이드에 걸렸지만은 그래도 아주 좋은 패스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패스를 해야지만 상대 그,
어, 경기장 안에서 배우는 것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지금 그 신인 선수들은 그 노병준 선수의 모범적인 생활을 어, 배워서 어, 계속적으로 이제 다음 경기에 언제나 출전하려면,
어, 안산이라든지 거의 뭐 수비 진영을 새로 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이런 팀을 상대로 해서 공격적인 면모를
지금 파울을 내지 않은 건 아주 자, 잘한 거예요.
네. 자, 한 번에 연결, 연결됐고요.
아, 지금 패스는 아주 위험합니다.
그대로 접어놓고 아, 때리질 못했고 뒤로 내줍니다. 다시 중앙 쪽으로 슛!
빨리 나와야 돼요. 아,
잡아냅니다. 아, 지금도 잘 막았습니다.
네, 조현우 선수 아주 선방이었죠.
아, 안산이 몰아붙이니까 매서운데요.
네, 지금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자, 일단 왼쪽으로 열어줬고요.
가운데 상대 공격을 잘 봐야죠.
네. 세 명이 들어와 있는데요.
네, 이거 보세요.
그대로 어, 골대 맞았습니다.
지금
아, 안산이 쉼없이 몰아붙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죠. 지금 상대 윤준하 선수와 그 쇄도하는 공격수를 지금 대구가 지금 놓치는 장면입니다.
네. 자, 수비 벽에서 밖으로 흘러나옵니다만 멀리 가질 못했습니다. 자, 안산 계속해서 공격 이 대일 패스 주고받으면서 백이 허물어지나요?
네, 조심해야 돼요.
슛!
네, 아유, 이거.
골입니다.
네, 이용래 선수죠.
자, 결국은 이용래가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자, 일 대일 동점을 만들어 놓고 있는 이용래. 음, 결국은 동점골을 허용을 하네요. 역시 어, 볼 점유율을 상당히 높게 가져가면서 어, 계속해서 공격 진영에서 머물고 있었던 것을 대구가 효율적으로 막지 못했다는 부분이 어, 동점골을 허용한 그런 원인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느린 장면이 나옵니다만은 원투 패스, 월 패스, 지금 패스가 세 번까지 나오면서 지금 이용래 선수가 후방에서 후리로 들어오는 장면을 그냥 뒀죠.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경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네, 그렇죠.
자, 조나탄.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예, 볼을 잡고 들어갑니다. 공격 두 명, 수비 두 명.
아,
자, 조나탄 쪽. 조나탄이 돌아서면서 슛! 빗나갑니다.
아깝네요.
아, 지금도 상당히 좋은 기회였는데. 자, 다시 안산의 공격입니다.
지금도 한 번에 먹으면 안 돼요.
자, 라인은 갖췄습니다만은 공격도 다 들어왔고요.
수비가 정비돼야 됩니다.
그대로 슛! 빗나갑니다. 자, 지금 후반전 들어서 가장 달라진 모습이라고 하면은 공격으로 나설 때 전환되는 모습에서 안산은 공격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코너킥 헤딩 넘어갑니다.
네.
자, 머리까지는 잘 연결이 됐는데 한 부분이 되겠고요. 일단 조나탄이 뛰어넘었고 그대로, 아, 이번에는 그대로 나갑니다.
네, 지금은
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웬만한 건 파울을 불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조나탄 쪽인데 조나탄이 볼 잡았습니다. 조나탄 앞에 수비 한 명 두고 주춤주춤 들어가면서 슈팅. 그러나 수비 맞고 쳐진 볼 아직 살아있습니다.
네, 공격 가담을 빨리 해줘야죠.
오른쪽에서 크로스. 아, 수비가 아, 골키퍼가 잡아냈고요. 아, 조금 전에 조나탄의 슈팅을 몸으로 막았던 안산의 수비가 지금 넘어져서 일어나질 못하고 있는데 아, 오른쪽 발 뒤꿈치 쪽에 상당히 충격이 있는 모양입니다. 공격이 쭉 밀고 올라오는데요. 어, 오른쪽으로 크로스.
아, 조심해야 되죠.
자, 잡아놓고 슛! 펀치!
빨리 나와야죠.
다시 한번 슛! 다시 막아냈습니다.
아,
아, 또다시 슈퍼 세이브.
아, 조현우 선수 아주 그 좋은 선방이었죠.
아, 조현우 오늘 뭐 골 두 개 막아냅니다.
네, 그렇죠.
조현우 골키퍼가 아니었으면은 지금 스코어는 삼 대 일입니다.
네, 그렇죠.
예.
제가 그 전반전에서 조현우 선수에 대해서 칭찬을 했습니다만은 아주 좋은 골키퍼로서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예.
아, 지금 빨리 나와야 돼요.
자, 한 번에 찍어놓고 슛! 이번에는 막질 못하네요.
지금 네, 중앙 수비수들의 아주 실수였어요.
예, 서동현을 완전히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서동현이 한 골을 더 뽑아내면서 후반전 들어서 두 골을 뽑아내는 안산경찰청 이 대 일로 역전을 시켜놓고 있습니다. 아, 서동현이 결국은 한 골을 뽑아내네요.
네, 지금 그 대구의 중앙 수비수인 그 허재원, 박성용 선수, 어, 김기현 선수가 다쳐나가고 박종진 선수가 교체된 그 사이에 아, 또다시 중앙 돌파를 당하는 많이 떨어져 있는데 어, 그렇지만 경기가 끝나는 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일단 잘 연결이 됐습니다. 황순민 그대로 슛! 아, 빗나갑니다.
네, 지금과 같은 경우는 지금 볼을 좀 아껴야죠. 지금 거리가 승점 일 점을 챙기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제 찬스야.
아, 그대로 슈팅 넘어갑니다. 돌아서면서 정확하게.
네, 황순민 선수의 왼발에 걸렸는데 아, 상당히 아쉬운 장면이네요.
에, 결국은 주심 휘슬이 울리면서 어, 전후반 구십 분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어, 안산이 이 대 일로 어, 대구 에프씨.